네, 세차장에 들려봤는데요. 라오스는 저렇게 남바 없는 차들이 많아요. 중국에서 그 도난 차량이 많이 들어왔어요, 중고차로. 그래서 한국 분도 저거를 몇 대 사가지고 타고 다니시다가 라오스 경찰들을 만나면 만날 때마다 돈을 뜯겨야 돼요. 저 차 지금 남바 없죠? 앞뒤가 다 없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는 다 압류당하죠. 라오스 당국으로부터 이제 압류를 당하게 되는데, 이렇게 차가 남바가 있어야 되거든요. 지금 한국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저 차를 세차를 하고 왁스칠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, 아니 남바도 없는 차를 타면서 뭐 세차까지 하고 왁스까지 하는지. 물론 라오스는 등록되기 전에 신차가 나와서 등록되기 전에는 남바 없이 일정 기간 다닐 수가 있어요.
근데 지금 저 차 상태로 봐서는 새 차는 아니고요. 저게 중국 브랜드 차거든요. 근데 저 차를 저렇게 애지중지 타는, 저기서 누가 한국인이라고는 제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. 그분의 뭐 명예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저런 차 타고 다니다가 라오스 경찰한테 잡히고 그것이 문제가 되면 전체적인 한국인들의 이미지가 이제 손상이 되는 거죠. 차가, 제가 이제 차를 돌려주더라도 깨끗이 세차를 해서 주든지 다시 얘기를 해서 어떻게 좀 더 얻어 타든지 해보려고 세차장에 왔는데요. 마침 남바 없는 차를 저렇게 애지중지 하고 있는 차량을 만나서 영상을 간략하게 찍어봤습니다. 이렇게 기아 자동차, 이 앞에 있는 차처럼 이오육이 이렇게 남바가 있어야 돼요. 이제 하얀 남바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개인 등록이 안 돼요. 현금을 다 내도. 외국인은 법인으로 등록하는 남바들은 하얀 남바고, 이렇게 이제 현지인들이 타는 거 노란 남바를 줍니다. 남바 없는 차 타는 거 보니까 좀 그러네요. <laughs> 기분이 꾸리꾸리해요. 한국 같으면 대포차로, 대포차로 수배가 돼 있거나 또는 도로 경찰에 의해서 단속을 당할 수가 있죠. 근데 라오스는 참 이렇게 세차 한번 하는데 얼마냐면요. 어, 바깥에만 세차하면 삼만 오천 끼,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사천백 원 정도 되는 거고요. 사천 원이 좀 더 되죠. 안에까지 세차하면 오만 깁이에요. 오만 깁. 오만 깁이면 한 육천 원 조금 더 되는 겁니다. 한국은 지금 세차비가 얼마 하는지 제가 좀 이천십구 년 삼월 이후에 왔기 때문에 한국을 아직 돌아가 보질 못해서 감이 안 잡힙니다. 댓글 달아주세요. 라오스 세차비가 한국에 비해서 어떠한지. 라오스 종업원들은 이렇게 이제 세차하고 일하는데 이제 한 달에 좀 일을 빨리 하는 사람은 한 백오십만 깁에서 백팔십만 깁까지도 받고요. 한국 돈 한 이십일만 원 정도까지 받고, 초보자들은 백이십만 깁 정도, 한국 돈 한 십사만 오천 원 정도 그렇게 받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남자들이 머리가 좀 깬 거죠. 신지식인입니다. 라오스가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봉제 공장서부터 해서 오백 명이 나왔어요. 락다운이, 도로 통제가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. 안타까워요. 태국은 지금 격리를 일주일에서 십 일 사이로 줄인다는 계획이 나오긴 나왔는데 태국도 완전한 발표가 나고 시행이 돼야 아, 그것이 정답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말 바꾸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다가 또 코로나가 심해지면요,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. 오늘 잠깐 세차장 나왔다가 남바 없는 차 보고 한 이야기 드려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요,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, 구독해 주시고, 초기 화면에서 좀 오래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스킵하지 마시고, 그래야 제가 노출 지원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그 신고 누적, 신고 누적으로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신고 누적으로 일주일 계정 정지당하고 노출에 대해서 조금 불이익을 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많은 도움과 응원, 지지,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